이거 애들 주면 난리 나겠네.
야이씨, 이거 시킨 사람 누구야? 누가 먹지 했어?
그런데 말입니다.
아무래도 요즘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단 음식으로 풀려는 경향도 있고 SNS에서도 비주얼이 좋으면 금방 주목받는 것 같아요. 이번 벌꿀과 토핑 조합이 워낙 강렬하니까 치과의사 입장에서 조금 걱정되는 트렌드이긴 합니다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요아정 디저트를 먹기 전과 먹은 후 양치를 꼼꼼히 한다면, 다음으로 양치를 하고 치석 제거까지 받은 후 비교해 보겠습니다.
60초 후에 공개됩니다.
자, 치아에 좋은 영향을 주는 음식도 있고 치아에 잘 붙어서 양치하기가 어려워 세균의 서식처가 되어 충치 및 잇몸 질환을 야기할 수도 있는 음식도 있습니다. 좋은 것만 가려 먹는다고 좋은 것은 아니고 나쁜 것을 안 먹을 수도 없습니다. 중요한 것은 꼼꼼한 양치 습관과 정기검진입니다. 부족한 양치 습관을 개선하고 교정하며 양치로 제거되지 않는 이물질을 물리적으로 초음파 scaler 및 치면 세마를 통해 깨끗이 관리되도록 권유드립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 부탁합니다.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으로 덴가이버TV의 김동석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